예, <clears throat> 오늘 십일월 육 일입니다. 아침에 손님이 왔다가 좀 바빴습니다. 예, 첫 번째 종, 추천할 종목이 아남전자입니다. 아남전자는요, 그 지금 횡보를 잘하고 있어요. 횡보. 횡보 아주 잘하죠. 예, 되게 횡보 잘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 평단이 그 천오백 원 가는 평단, 예, 천오백 원 가는 평단 있죠. 요게 언제까지 녹하면은, 어, 예, 이천십오 년도까지 있습니다. 예, 천오백 원 평-, 가는 평단에 걸려 있고요. 아, 그, 이제, 이때 들어온 물량이, 물량 평단이 거의 이천이백 원 뭐 그래 하는 것입니다. 그러고 지금 조용해져가 있는데, 이날 물량이 왜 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물량 좀 잠깐 들었죠. 그래, 많지는 않은데, 그, 이 평단이 거의, 거의, 예, 거의 한 천구백오십 원, 이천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천구백오십 원 좀 되는 것 같아요. 그, 이거는 지금부터, 아니, 지금이 아니고 천팔백오십 원부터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. 조금 힘은 좋은 편입니다. 천팔백오십 원부터 천칠백오십 원까지 한번 사보시라. 천구백, 뭐 한 오십 원, 이거 뚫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, 천팔백오십 원부터 천칠백오십 원까지 매수 잘 하시면 역시 한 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것입니다. 예, 횡보를 지금 하고 있는, 약간씩 우상향하는 횡보를 하고 있는 아남전자입니다. 십일월 육 일 참고해서 끝.